네, 시작할게요. 삼십삼 페이지에 있는 그 해수까지 마무리를 지었고, 우수랑 이제 중수도 남았거든요. 근데 우수 같은 경우에는 암기하시는 것보다 암기하셔야 되는 내용들이 있는데, 일단은 교재에 나와 있는 내용으로 볼까요? 쓸까요? 쓸까요? 우수만, 우수? 이왕 썼으니까 끝까지 마무리 줘야 되겠다. 우수는 빗물이에요. 그래서 흔히 천수라고도 해요. 하늘에서 내리는 물이다. 그래서 천수라고도 하고, 일단은 얘는 이론상으로는 증류수거든요. 왜냐하면 한번 증발했다가 떨어지는 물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론적으로는 증류수인데 사실은 이론적으로는 위로 올라갔다가 밑으로 떨어지는 물이니까 피에이치 칠이어야지 정상이거든요. 근데 떨어지다 보니까 주변에 대기 중에 있는 물질들을 끌고 오기도 하니까 오염물질도 많이 포함되어 있고, 그리고 하나 대기 중에 이산화탄소 농도가 어제도 아까도 잠깐 했었듯이 이제 물의 피에이치를 왔다 갔다 하게 하는 거는 이산화탄소랑 씨오쓰리 투 마이너스에 의해서 자연수의 피에이치가 결정된다 그랬잖아요. 근데 대기 중에는 씨오투의 농도가 있거든요. 대기 중에 있는 씨오투의 농도가 약 삼백삼십 피피엠이에요. 이것도 위치마다 달라요. 그래서 지구가 이렇게 있으면 북반구에 보통 이제 지구본 잠깐 상상을 해보세요. 자기가 봤던 지구본을 그 위에 있는 북반구 지역들이 거의 대부분 산업이 발달되고 좀 도시가 발달된 지역들이 많고 인구도 좀 집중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북반구에서는 이산화탄소의 농도가 뭐 사백 피피엠까지 들어간다라고 하는 그런 결과도 나와요. 그러니까 북반구에서는 이제 이산화탄소의 농도가 좀 높고 남반구에서는 상대적으로 조금 낮긴 한데 어찌됐든 간에 평균적으로 약 삼백삼십 피피엠이라고 보거든요. 대기 중에 있는 이산화탄소의 농도가. 그러면 한번 증발됐다가 얘네가 떨어질 때, 떨어질 때 공기 중에 있는 이산화탄소를 흡수를 하면 피에이치가 어떻게 될까요? 이산화탄소 들어가면 피에이치 어떻게 돼요? 낮아지죠. 그쵸? 그래서 대기 중에 있는 이산화탄소가 약 삼백삼십 피피엠 있다고 가정을 하고 피에이치가 낮아지는데 얼마까지 낮아지냐면, 그러니까 삼백삼십 피피엠은 그냥 평균적인 수치고 삼백오십으로 해가지고 계산을 하면 씨오투가 삼백오십 피피엠이라고 가정하고 피에이치를 계산하면 약 오 점 육오 정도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정상적인 비, 정상적인 강우라고 하더라도 약 오 점 칠 정도 반올림해가지고 정상 강우가 오 점 칠인데, 그러니까 정확하게 말하면 오 점 칠은 아닐 수도 있는 거죠. 씨오투의 농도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삼백오십 피피엠 가정하고 오 점 육오 정도 나오니까 오 점 육 정도라고 보는 사람들도 있고 오 점 칠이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어찌됐든 간에 정상 강우를 반올림해가지고 약 오 점 칠, 오 점 칠 정도라고 하면 이 정상적인 강우는 약산성을 띈다라고 하는 거 알아두셔야 돼요.
맞죠? 어. 그래서 어, 초기 강우 같은 경우에 이제 우수가 빗물이 떨어지면 그냥 정상적인 강우, 즉 오염이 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대기 중에 오염이 되지 않은 대기 중에 이산화탄소의 농도가 이렇게 있기 때문에 정상적인 B도 피에이치 오 점 칠. 그럼 정상이 아니면 비정상인 거잖아요. 비정상인 B는 뭐냐? 이렇게 오 점 칠이 원래도 약산성이 이산화탄소를 포함하고 있는 약산성인 B가 떨어지는데 사람들이 자꾸 화석연료를 쓰는 거예요. 석탄 같은 것들을 자꾸 태워요. 석탄 안에는 탄소도 많이 들어가 있지만 거기서 대기오염 물질인 황이라고 하는 물질을 많이, 사-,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럼 황이라는 물질이 태우면은 산화가 돼서 에스오투나 에스오쓰리 같은 속스, 황산화물을 이렇게 형성을 하고요. 황산화물. 그 다음에 사람들이 자꾸 석유계 화합물 같은 것들을 써요. 자동차를 굴리고, 그러면 거기 안에도 마찬가지로 탄화수소류가 들어가 있지만 질소 성분도 들어가 있거든요. 그러면 질소 성분이 산화가 되면서 발생하는 녹스, 그 다음에 유해 대기